아 근데 이제 좀 이게 또 미장이 이렇게 보면은 내일 그 뭐 또 지수 발표 좀 뭐 또 하나 좀 그 중요한 거 있던데 별 3개짜리 그런 거 있으면은 좀 그 전날은 슬쩍 그냥 이렇게 횡보하더라. 아 내일 CPI 그치 그 발표 있지. 또 그거 이제 조금 이제 좀 보고 이제 좀 움직이고 이제 좀 이럴라고. 예? 테슬라가 여러분들 조금 이제 한동안 예 이제 좀 떨어지고 예 이제 좀 요럴 거는 이제 좀 알았는데 씨발 이제 생각보다 예 좀 너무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오늘 이제 또 CPI 예 또 소비자 물가지수 이제 좀 그게 뭐랄까 한 작년 8월 이후로 예 뭐 좀 가장 높은 정도로 이제 또 상승하고 그래서 계란값이 존나 올랐대. 계란값이 이제 아주 주된 이제 좀 이유다. 예. 그래서 이게 좀 상관관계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조금 뭐가 좀 복잡하기는 해. 예. 예. 근데 복잡하게 뭐 이렇게 뭐 좀 생각하고 뭐 이럴 거보다도 어차피 여러분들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서는 그냥 좋은 기업들은 예, 알아서 또 잘 올라가고 예, 이제 또 그러기 마련인지라. 예. 테슬라는 예, 여러분들 올해 중으로 무조건 $1,000 이상은 가. 예. 예. 그러니까 그거를 또 확실하게 나처럼 저처럼 이제 좀 테슬라를 좀 잘 알아서 그거에 대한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믿고 가면 되고, 또 안 믿는 사람들은 그쵸 그냥 안 믿고 그냥 뭐 이제 그렇게 가면 되고. 그래서 테슬라는 지금 이제 조금 내려가면 좀 내려갈수록, 근데 그렇게 많이 내려가진 않을 거예요. 그래도 또 테슬라 워낙에 또 긍정적인 이제 이렇게 좀 좋게 보는 쪽도 또 엄청 많고 이제 이러기 때문에 지금 테슬라 이렇게 많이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기회다. 에? 좀 이제 생각이 듭니다. 뻘겋고 지금 이러는데, 근데 여러분들 지금 시드 이제 제 평가 금액이 거진 한 24억 육박하고 하던 게 지금 한 거진 한 3억 떨궜어요. 이런 거 갖다가 예, 여러분들 뭐 너무 뭐 이렇게 좀 돈이 좀 떨어졌다 뭐 했다 해서 뭐 이렇게 뭐 크게 뭐 신경 쓰고 여러분들 뭐 이제 이럴 거는 없고, 오늘 일단은 좀 테슬라가 조금 더 떨어지냐, 예, 좀 그게 좀 문제고 이제 이러긴 한데, 지금 테슬라도 좀 나름 뭐 좀 좋은 뉴스들이 예, 여러분들 좀 그래도 또 잘 나오고 있어요. 그래도 6월 달에는 이제 늦어지지 않고 예, 비감독 이제 FSD 이제 요게 나올 것 같고, 그리고 또 생각했던 것보다 사이버캡도 뭐 그때쯤 돼서 어느 정도 좀 출시돼서 뭐 좀 이렇게 시범적으로 잘 돌아갈 것 같고, 모델 Q 같은 경우에도 이제 또 잘 이제 좀 또 뭐 한 중순 좀 이제 좀 요때는 이제 좀 잘 또 출시될 것 같고.
스타트! 그래도 오늘 좀 양자 쪽이 좀 그래도 아이온큐, 리게티, 디웨이브 일단 좀 빨간색으로는 좀 잘 시작하는데, 야, 그래도 테슬라가 일단 좀 잘 가네. 야, 그러니까 테슬라 같은 경우에 어저께 한 6% 정도 빠졌을 때, 아, 씨발 그때 조금 조금 더 들어가고 했으면은, 아, 오늘 좀 그래도 한 몇천만 원은 버는 건데, 예? 그러니까 좀 내가 봐도 테슬라 그래도 한 350선 정도는 좀 지켜줄 것 같기는 해. 예? 와, 아이온큐 다시 잘 갑니다. 야, 그래도 오늘 아무튼 CPI 영향 때문에 한번 저 씨발 저기 저 뻘겋게 한번 확 내려 찍은 다음에 서서히 이렇게 좀 회복해서 조금 올라갈 것 같기는 해요. 그러니까 테슬라는 여러분들 진짜 좀 길게 보시고 어제처럼 많이 내려놨을 때 진짜 계속 주워 여러분들. 그러다 보면은 진짜 나중에 진짜 2배, 3배 벌 수 있어요. 레버리지가 이래서 좋아해요. 예? 2배로 가기 때문에 이 이제 좀 이렇게 확 올라갈 때, 내려갈 때도 존나 이제 좀 씨발 또 확 롤러코스터처럼 내려가지만 올라갈 때는 또 짜릿하지. 이게 돈 불어나는 게. 그러니까 참 이제 나중에 가서는 여러분들 진짜로 이제 좀 주식 이제 금액이 제가 실질적으로 움직이는 게 예를 들어서 한 100억 넘어가고 뭐하고 이제 이러면은 장 있고 이제 이런 날 괜히 진짜 씨발 술 퍼마셔서 술 꼬라서 아 그러면 안 돼 진짜로. 근데 아이온큐가 참 이게 그 GDIT라고 저 제너럴 다이나믹스 이제 그쪽이 이제 미국 국방 이제 요쪽이랑 해서 좀 되게 깊이 관련돼 있는 데인데 걔네랑 그래도 양자 솔루션 개발 파트너십 체결한 게 나름 진짜 엄청 좋은 호재거든. 왜냐면은 양자 쪽이 일단은 미국 이제 좀 국방 쪽에 일단 먼저 좀 적용이 많이 돼갖고 이렇게 좀 잘 되고 한 다음에 이제 그런 다음에 이제 조금 이제 민간 기업 쪽으로 또 많이 활용할 수가 있고 이제 이렇기 때문에 그게 좀 나는 어느 정도 좀 많이 반영될 줄 알았는데 좀 실질적으로 좀 많이 좀 주가에는 요번에는 반영이 좀 안 됐어요. 뭔가 오늘 테슬라 차트가 일단 초반은 떨어질 것 같지는 않고 서서히 이렇게 조금 쭉 올라가는 방향으로 해서 좀 잘 갈 것 같습니다. 코인도 잘 올라가고 있고 나스닥도 이제 조금 계단식으로 해서 다시 잘 가고. 그러니까 테슬라가 조금 초보자들이 좀 접하기에는 그래도 조금 어렵기는 해요. 워낙에 좀 변동성이 크고 이제 좀 이래서 초보가 테슬라 아이온큐 양자 쪽 들어가려면은 그치, 멘탈이 못 버티지. 응? 그래서 주식 맨 처음 이제 좀 시작하고 이제 이러려고 하면은 그냥 좀 안정적으로 뭐 막 ETF 같은 거 이제 조금 뭐 나스닥이나 뭐 좀 나스닥 100이나 그 S&P 500 뭐 좀 요런 거 안정적인 거 좀 그런 ETF로 시작하는 게 또 편하긴 하지. 자, 일단 22억 자 찍으러 가죠. 좋습니다. 30억 40억 돼갖고 이제 여러분들 진짜 이제 좀 7월 달부터 봐봐. 인생에 있어서 씨발 한번 좀 승부 한번 볼 필요가 있지. 잘해갖고 씨발 또 그거 갖다가 이제 좀 해서 한 1,000억까지 만들고 걷다가 이제 또 7월 또 그쯤이면은 또 롤스로이스 팬텀 또 나오는데 또 사람이 또 그런 거 타고 다니는 또 걸맞는 사람이 돼야 되잖아요. 아직은 제 스스로 봤을 때 그 정도 롤스로이스 팬텀 타고 다닐 만한 그거에 걸맞는 사람이라고 저는 아직은 생각이 안 듭니다. 예, 조금 더 커야 돼. 조금 더 키워야 돼 여기서. 예. 야, 영국장 저 씨발년은 저 또 한 번만 더 헛소리하면 그냥 쳐내. 와, 사람 안 변하네. 내 저 저번 방송에서도 저 미친년 저거 자꾸 헛소리하는 거 그냥 좀 한번 좀 욕 받고 이제 좀 이랬던 것 같은데, 아니 씨발 지금도 지구공 타고 다니는데 이제 좀 기사 있어 갖고 다니는데 이 미친년이 저거 뭔 개소리야. 어? 하, 진짜 저 씨발 건빵년들은 대체 왜 저러는 걸까? 어? 만약에 주변에 좀 저런 애들 진짜 한 세네 명만 있어서 같이 술자리하고 대화한다 하면은 와 진짜 끔찍할 것 같다. 진짜. 롤스로이스 이제 팬텀 기다리는 사람이 씨발 마이바흐가 눈에 들어와? 얘네 또 뭐 하려고 엔비디아를 이렇게 또 싹 팔고 있냐? 엔비디아 팔고 또 얼로 들어가려고 그러지? 그래도 얘네 또 기관 애들이 나름 잘하는 게 딱 저점에서 그때 엔비디아 언제야? 막 이제 좀 118불 막 이제 110불 대 떨어지고 막 이럴 때 귀신같이 잘 들어가 갖고 지금 조금 이제 이렇게 어느 정도 좀 수익 내고 딱 이제 좀 치고 빠지네. 응? 또 그런 다음에 또 요거 갖다가 또 어디 들어가나 또 그런 것도 잘 요런 거 보고 배우면은 이게 좀 내 이제 좀 식견이나 이 좀 눈높이가 많이 올라가. 에? 근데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얘네 내 거 관리해주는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센터장부터 해서 뭐 팀원들 목록이 있잖아. 와, 스펙들 존나 화려해. 어? 뭐 씨발 뭐 어디 뭐 미국 유학파 막 이쪽 출신도 존나 많고 기본이 다 서울대야. 기본이. 어? 와, 아니 뭐 물론 스카이 뭐 요쪽도 좀 있긴 하지만 거진 기본 중간대가 서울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공부한 놈들이 그래도 좀 또 잘하고 그러긴 하지. 또 브로드컴도 파네. 이 새끼들 오늘 뭐 팔아갖고 그러니까 좀 얘네 지금 하는 거 보면은 2월 달에 이렇게 좀 변동성 불확실성이 많고 하니까 요럴 때 이제 뭔가 이제 좀 수익 이제 얻는 거는 딱 얻고 딱 그러다가 이제 딱 들어갈 때 있으면은 또 저점이다 할 때 그때 이제 또 잘 들어가지. 근데 참 그런 거 보면은 얘네 기관 애들이 예수금 어느 정도는 딱 이제 갖고 있으면서 잘해 그거를. 그러니까 막 나도 막 예전에는 막 그랬잖아. 아, 이 개새끼들은 이거 씨발 이쪽 올라가는데 왜 여기다 빨리빨리 안 집어넣고 이 예수금을 이렇게 많이 쳐 갖고 있냐 뭐하냐. 나도 처음엔 욕했는데 다 이유가 있어. 어? 지금도 예수금 한 3억 원 들고 있네. 어? 어? 그래? 백악관이 상호관세에서 자동차와 의약품 일부 종목을 예외로 할 방향. 야! 테슬라 이제 쏜다. 와, 그치. 이 정도면은 관세 면제면은 여러분들 테슬라는 진짜 호재지. 아, 또 이렇게 또 하늘이 도와주네. 네? 근데 씨발 이거 존나 큰 호재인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이렇게 확 반응이 안 오는 것 같네요. 아, 조금 뭐 이게 전산 뭐 이게 오류고 이제 이럴 수도 있어. 예, 좀 기다려봐. 야, 이 정도면 테슬라 오늘 잘하면 10%도 가. 어? 금 레버리지는 20% 가는 거겠죠? 조금 기다려 봅시다. 하, 우리나라도 씨발 좀 제발 좀 제가 트럼프 같은 대통령 좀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응? 그래서 싹 씨발 좀 썩은 그냥 공무원이나 뭐나 이런 비리 같은 거 싹 척결하고 뭐하고. 아, 또 그러려면은 그치 또 일론 머스크 같은 이제 또 그런 기업가도 나와줘야 되고, 어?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힘들지 씨발에. 어? 아, 진짜 이재명 대통령 되면 나라가 어떻게 될까? 하, 씨발 끔찍하다 끔찍해. 어? 아, 진짜 예를 들어서 진짜 그런다면은 와, 예를 들어서 그냥 다음에 대통령 이재명 되고 또 민주당 이렇게 집권하고 이제 이러고 하면은 진짜 저 같은 경우에는 냉정하게 정말 이민 생각할 것 같아. 어? 하, 씨발 이 나라에서 어떻게 살아? 어? 진짜. 아니 나는 지금 그래서 내가 지금 이렇게 또 재산을 모으고 이렇게 이제 형성하는 것도 일단은 그래서 내가 좀 주식 쪽으로 방향을 잡은 거야. 어? 이쪽은 뭐 씨발 아무리 뭐 세금 뭐 현재까지는 뭐 내고 뭐 해도 그냥 딱 뭐 딱 한 22%만 내면 되잖아. 어?
그러니까 그래서 이 주식이 편해. 뭐 씨발 주식으로 해서 내가 뭐 돈 벌었다 하면 씨발 누가 뭐라 할 거야. 누가 욕을 할 거야. 어? 뭐 그럴 게 없잖아. 근데 이제 좀 스트리머나 뭐나 이제 요런 거는 이제 씨발 별풍선으로 이제 돈 만약에 뭐 돈 많이 번다 이러면 세상이 색안경을 끼고 막 이렇게 보고 어떻게 보면은 와 저런 쓰레기들도 뭐 BJ랍시고 해서 돈을 저렇게 떼돈을 버는구나 뭐나 해서 존나 좀 비아냥거리잖아. 예? 아 그런 거 뭐 막 뭐 신경 쓰고 휘둘리고 막 이제 그러고 살지는 않지만, 그래도 또 나중에 또 애들이 커서 또 내 또 자식들은 또 그렇게 또 눈치 보면서 그러지는 말아야 되니까요. 어? 요번에 호두 만나서 한잔 하는데 그 새끼가 존나 강력 추천하던데. 그 새끼 요즘 팔자 좋아. 요즘 살살 여행 다니면서 뭐 유럽 여행 한 달 갔다 오고 뭐 씨발 뭐 1년에 뭐 여행을 그 새끼 요즘 몇 번 댕기는지. 그래서 뭐 요번에 뭐 겨울철에 뭐 삿포로 한번 갔다 왔나 봐. 눈 많이 내리고 해서 그렇게 감성이 좋대 삿포로가. 그래서 존나 추천하더만. 너도 한번 가보라고. 어? 아 이게 또 레버리지랑 섞어서 이렇게 짬뽕 해놓으니까 오를 때 팍팍 올라서 기분 좋아. 어? 자, 테슬라. 자, 5% 향해서 내려가지는 않고 살살 아주 계단 계단 한 단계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는 것처럼 아주 잘 가고 있어요. 너무 좋아. 자, 일단 350불 회복을 위해서 그때 10억에서 20억 딱 찍었을 때 팬텀 하나 계약했으니까 요번에는 30억 찍으면은 또 뭘 하지? 아휴, 시계도 그냥 적당히 있으면 좋지. 몰라, 내가 아직까지 그 시계의 가치를 좀 잘 몰라서 그런가 이젠 살려면은 뭐 막 오데마 피게 뭐 파텍필립 뭐 이런 거 막 자 몇 억짜리는 사야 그래도 저 씨발 조금 이제 좀 이렇게 잘 차고 다니지. 근데 아직까지는 시계에 그렇게 내가 재미를 들이고 좀 안 그래서 그런가 시계 사는 돈은 조금 아까워. 응? 아 진짜 요트는 네 진짜로 나 한 1,000억 딱 찍으면은 그때 생각해 보려고 그것도 한번 좀 생각해 하고 있기는 하죠. 요즘 심심할 때 그냥 막 유튜브로 요트 같은 거 좀 잘 보고 이제 그러기는 해. 그림은 아직까지 전혀 관심이 없고 아직은 씨발 내가 워낙에 이제 좀 그런 수준이 낮아서 그런가. 어? 그러니까 참 여러분들 인생이란 게 또 어떻게 보면 그런 게 그쵸. 이제 또 광우 상사도 열심히 하고 지금 또 이제 또 이렇게 또 나와서 또 주식 방송도 열심히 하고 나름 방송을 열심히 하잖아. 근데 이제 그러면은 이제 아무래도 맨날 그 술 처먹고 또 집에 늦게 들어가고 또 이제 또 술 또 기운이 있으니까 또 다음날 빌빌대고 이러고 하니까 애랑 놀아줄 시간이 없어. 이제 그러면은 이제 얘 지금 제이 같은 경우에도 요즘 조금 요 며칠 이제 아빠가 좀 잘 얼굴도 못 보고 잘 안 놀아주니까 애 눈빛이 변해. 벌써 애들은 거짓말을 못 하잖아. 그냥 아빠 막 이렇게 낮에나 저녁에 잠깐 봐도 막 이렇게 막 술 막 취해서 빌빌대는 모습만 보고 또 가끔 얼굴 보고 하면은 애가 이제는 좀 나를 지금 볼 때 막 경계의 눈빛으로 봐. 어? 일이고 이제 좀 가정이고 뭐고 씨발 뭐 다 잘할 순 없어. 예. 그래도 테슬라는 어느 정도 오늘 딱 한 350불 요 정도까지만 가면 딱 좋고, 아 아이온큐 저 씨발 실수큐만 딱 40불 4불까지만 가면은 완전 thank you고 그러기는 한데, 아니야 그래도 오늘 예, 여러분들 아직 시간이 있고 해서 충분히 한 그 정도는 가서 예, 또 끝날 수는 있어요. 예, 또 그 이상도 잘 갈 수 있고 그렇게 가면은 한 23억은 찍겠지. 네. 그래도 다행히 좀 테슬라 더욱 더 잘 올라가주고 있습니다. 자, 아이온큐랑 실수큐도 이제 또 막판에 좀 반전해서 좀 더욱 더 자 해서 좀 올라가길 바라면서, 그럼 저는 예, 좀 이만 좀 이쯤에서 예, 오늘 그래도 한 1억 이상은 좀 잘 반가이 하긴 했네요. 자, 여러분들 오늘도 이렇게 좀 늦게까지 예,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자, 여러분들 예, 감사합니다. 자, 빠이빠이. 뾰로롱.